예회보 이 페이지입니다. 어, 정토님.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마음을 여유 있고 넉넉하게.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부처님께서 사십 분 설하신 팔만 대장경은 일체 유심조의 이치를 가르친 것이요, 대종사께서 이십팔 년간 가르쳐 주신 교법의 핵심은 용심법이라. 이는 죄와 복이 다 자기 마음 가운데 있으므로 각자의 조물주는 바로 자기 자신임을 밝혀주신 것이니라. 그러므로 정산종사께서는 항상 마음을 여유 있고 넉넉하게 쓰라 하셨고, 나는 남의 마음을 고치고 가르치기 전에 자기 마음부터 고치고 가르치라 하나니, 자기훈련과 신분검사로 스스로를 변화시키는데 정성을 다해야 하느니라. 대산종사법어 훈련편 삼십팔 장 말씀이었습니다. 김수경님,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아, 네, 잘 들립니다.
오늘 짧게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바쁘셨습니까? 제가 영산 성지 때 그날 기운이 좀 그랬는지 영산 성지 순례 때 전날 먹은 음식이 좀 안 좋아가지고 밤새도 제대로 잠을 못 잤어요. 사실은 제가 못 갈 상황이었는데 음, 새벽에 제가 소화본을 먹었는데 체했을 때는 소화본도 체한다는 걸 처음 알았네 제가. 그래서 내려가는 순례길에 제가 저 때문에 이제 속이 뒤집어지니까 버스, 버스가 중간에 두 번이나 섰어. 갖고 제가 버스에서 이렇게 실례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그 속이 미식미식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또 우리 은정님도 여덟 시간 이렇게 갔다 왔는데 우리 정토님은 정토님이 제일로 생기발열게 얼마나 가장 열심히 들었는지 몰라. 우리 수사님 따라다니면서 저렇게 참 공부 정말 잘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열심히 들었어요, 우리 정토님. 상 주고 싶더라고요. 은영님도 이제 잘 들으셨는데 울 때 멀미하셔서 좀 고생하셨죠. 참 멀고도 힘든 길이었습니다. 나름 성지의 의미는 컸어요. 참 갔는데 역시 성지구나. 다음번에 두 분은 따로 우리 회장님 두 분 회장님하고 또 인타님은 얼굴이 반쪽 되셨습니다. 코로나로 어떻게 앓으셨는지 다음번에 저희 또 시간을 내서 한번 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상반기를 보내면서 작년에 회장님 예 와이파이 음, 다시 그 제가 상반기를 보내면서 저번에 한 감상을 드렸죠. 오늘 그거에 대해서 짧게 한 오 분, 십 분 이내로 말하고 말씀드리고 바로 공항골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훈련원 가서 또 반가우신 우리 전산 우리 회장, 전 회장님하고 기타원님도 뵈가지고 반갑게 또 인사도 하고 그랬습니다.
순, say hello. 네, finish 순.
자, 제가 제가 상반기 때 느낀 감상에 대해서 기억하신, 저번에 설교 때 제가 맨 처음 했던 말씀 기억하세요? 상, 제가 상반기 때 이 바쁜 일정을 딱 멈춰놓고 돌아보면서 첫 번째로 느낀 게 뭐냐? 상대 마음은 내 것이 아니다는 것이요. 상대 마음은 내 것이 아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기도를 다해요. 하지만 그 일에 따른 거기에는 일의 성패는 어떻게 다가오냐면은 상대 마음, 그리고 그 일에 따른 시비, 이에, 이 끝이 걸려 있어요. 옳다 그르다와 이 끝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 결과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될 수도 있어요. 다만 우리 인간들로서는 최선을 다해서 내가 축원하고 기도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내려놓는 거예요. 전에 저의 기도는 어땠는지 아세요? 그렇다고 한다면 기도를 할 이유가 없지. 제가 저는 옛날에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왜? 기도를 해서 이루게 만들어야지. 이런 막 강한 그런 집념으로 밀어뒀죠. 근데 세상 일이 꼭 그렇게 되지는 않더라고. 그래서 요즘은 축원을 해요. 오늘도 신부 내용한테 축원을 해요. 그 가족을 축원하고 주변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축원을 하는데 그 결과는 진리전에 맡겨놓아야 돼요. 그게 인생이 조금 힘이 좀 빠지더라고요.
이 와이파이가 좀 꺼졌다, 접속됐다, 안 접속됐다 하니까 이게 잡혔다, 안 잡혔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어, 우리가 기도나 집념을 가지고 기도를 할 때는 어떤 한 마음이 있어요. 근데 축원을 해주고 딱 내려놓고 비우잖아요. 그러면 좀 자유로워요, 마음. 그래서 그것들에 대해서 제가 상반기 때는 큰 공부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말씀드릴까 싶습니다. 세월을 많이 살아오신 어르신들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한때의 상황과 한때의 감정으로 인해서 그게 전부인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지 않았어요? 네, 선사님이나 우리 인타님 또 대법화님, 또 은주님, 정타님 이렇게 세월을 살아오신 분들은 아, 세월이 지나니까 그 한때 마음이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오늘 또 나가 들어도 그냥 양해 부탁드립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그때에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내가 저는 이제 그 나이가 됐습니다. 몸이 아프면은 짜증을 내는 나이가 됐어요. 저는 그 말씀을 이해를 못했어. 몸이 아프면 짜증이 난다는 얘기를. 아직 뭐 우리 충주 아가씨께서는 그 나이가 안 됐습니까? 전혀 수긍을 안 하시는데, 물론 외모는 충주 아가씨지만 제가 이제 어느 순간 몸이 안 좋고 피곤하면은 짜증을 내요. 근데 뭔가 이렇게 투덜대요. 아, 제가 그때 그걸 알았어요. 아, 몸이 안 좋고 상황이 안 좋으면은 그 사람이 정상적인 그때 생각과 감정이 아닐 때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에서 어려운 험난한 길을 걸어갈 때 그 시기에 먹었던 생각과 감정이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죠. 때로는 정말 잘 나갔던 때 있잖아요. 우리가. 주변에 운이 잘 퍼질 때가, 이상하게 잘 풀릴 때가 있어. 뭐 투자하면 돈도 들어와. 이상하게 누가 말, 말도 안 했는데 자꾸 뭐 지원을 해줘. 뭐 했는데 뭐가 잘 터져. 근데 그럴 때조차도 그때 생각과 감정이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죠. 건강에 따라서, 운에 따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오는 인생길에서 올라갈 때 그 마음, 생각을 집착하지 말고, 내려갈 때 그 생각과 감정을 집착하지 말고, 그때 한때의 생각과 감정이 전부가 아니구나라고 돌아보는 여유가 좀 필요하더라. 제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뭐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참 빨리가 아니라 천천히의 답이 있다. 천천히. 여러분들이 저, 저를 볼 때 저는 대, 대단히 급한 성격입니다. 그리고 승부사적 기질도 가지고 있어요. 검도 하면은 누가 검도 몇 번 맞으면은 막 벌써 눈빛이 음, 오늘 한번 해보자. 그래, 너 죽고 나 살자 하고 미친 듯이 달려. 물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승도 하고 어디 가서 성, 좋은 성과도 내고 그, 그래, 그랬는데 그게 이제 제 운동의 패턴이 맞았어. 그, 그지만 제가 탁구장을 이번 언제 얼마 전에 가봤어요. 동네에 탁구장이 하나 생겼어. 가봤는데 제가 그 사람보다 실력이 한 단계, 한 단계가 좀 높아. 근데 졌습니다. 진 이유가 뭐냐? 그 사람은 탁구에 힘이 빠져 있어. 그냥 이기려고 하지 않아. 젊은 사람 툭 넣어주고. 저는 근데 여러분 그 운동 해보셨는지 알겠지만 저는 이기려고 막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고 이분은 힘이 빠져 있으니까 누가 이겼는 줄 아세요? 결국 그분이 이겼어. 그리고 나 처음에 저는 막 제가 지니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봅시다. 막 다시 또 승부근성으로 했는데 제가 그때 뭘 봤냐면은 아 이분은 난 적으로 봤어. 내가 이겨야 할 대상으로. 근데 적이 아니라 내가 배울 사람이다 생각하고 예, 예, 그냥 놔두시기 바랍니다. 예. 인터넷이 접촉이 불량하다 보니까 적이 아니라 배울 대상이라고 보고 나서 그분이 하는 힘을 빼는 방법을 제가 유심히 지켜보고 잠깐만 한번 쳐주십시오 보고 내가 더 고수, 그분이 그래요. 내가 더 고수인데 왜 자기한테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그 힘을, 힘을 빼는 방법만 익히면은 내가 한 등급이 오를 것 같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때 이분이 흔쾌히 쳐주더라고요. 고수가 그렇게 겸손하게 배움을 구하니까. 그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야, 힘을 좀 빼야겠다. 너무 힘을 잔뜩 주고 급히 달려왔다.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들도 그럴 때가 많아요. 때로는 인생이 육십, 칠십 넘어가서까지도 힘을 주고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기가 좋지가 않습니다. 힘을 좀 열심히, 제 말뜻은 열심히 하지 말자, 최선을 다하지 말자 그 뜻이 아니라 조금 힘을 뺄 때가, 왜? 운동에서 검도에서 그렇게 힘을 주고 달려가면 어떻게 한, 그게 어디에 나온 줄 아세요? 삶 속에 나온. 삶 속에서도 이기고 짐에 매달리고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이 이고짐에 매달리게 되고 여유가 없어요. 그리고 말하는 게 여유가 없어져요. 아, 내가 늘 뭔가를 하면서 쟁취하고 이런 삶을 살았구나. 이제는 열심히 살되 아, 좀 내려놓고 좀 여유 있게 사는 생각을 해야 될 나이가 됐구나. 운동이든 기도든 천천히 말하고 천천히 답하고 천천히 행동해라. 천천히의 인생의 답이 있다. 그간의 말도 빠르고 행동도 빠르고 그간의 저희 습성들을 볼 때 돌아보는 바가 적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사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나를 압박해요. 내가 나를 압박해. 뭐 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제가 쉬지를 못해요. 근다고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닌데 정원 보면서 저 잔디 깎아야 되고 언제 하고 계속 뭘 돌아다니면서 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다고 그렇게 한다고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내가 나를 압박하고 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평상시 제가 저를 압박하니까 남이 저에 대해서 비판이나 조언을 하면은 내가 나까지 비판, 내가 내 스스로 비판과 조언을 스스로 계속 압박하고 하는데 남이 비판과 조언을 하면은 잘 못 받아들이더라 이거예요. 여유가 없다는 얘기죠. 자, 앞으로 제 인생의 모토는 뭐냐? 주제는 뭐냐? 힘을 빼고 천천히 나 자신에게도 남에게도. 자, 오늘 딱 십 분 말씀드렸습니다. 기도하고 축원하되 그 결과는 내 것이 아니다. 천천히와 힘을 빼는 것이 인생의 모토로 좀 여유를 삼자. 이렇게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교당에서는 육일대제 후에 영산 술, 성지 순례 법회까지 상반기 주요 행사를 다 마쳤습니다. 저는 이러이러한 감상과 공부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떤 상반기를 보내고 오늘 이게 잠시 자신을 돌아보고 계십니까? 다음 주 서사님과 함께 할 때는 아, 나는 이런 상반기 때 이런 감상도 들었다. 이런 아픔이 있었다. 잠시 서로서로 나누는 좋은 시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잘 보내시다가 다음 주 서사님 두드림요법하고 문답감정 시간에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바로 끝나는 대로 정리를 하시고 오늘 봉화골 자리 맡아놨는데 좀 아침에 조금만 늦어서 자리 없을 뻔했어요. 산 위로 올라갈 뻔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사람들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니면 저기 멀긴 한데 증평에 전망대가 있는데 굉장히 그 특히 이제 시간이 좋고 부산?
우리
그 자부산?
그
아니 산은 아니고 아니, 산인데 그 저수지 그 전망을
거기 가려고 하면은 제 생각에 좋으니까 칠월경에 한 번 더 갑시다. 네? 칠월경에 칠월 또 김밥 한번 싸가지고 또 한번 가요. 아, 왜냐면 오늘 자리까지 맞춰놨는데 자리 또 걷어와야 되잖아요. 그게 그 자, 가서 시간이 좀 바로 김밥 먹기 수박 잘리기가 좀 일러요. 그러니까 한 삼, 사십 분만 뭐라고 해야 돼요? 잠깐 그늘에 산책하고 봉화골도 이렇게 두고 돗자리 위에서 앉아서 쉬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 반 정도 김밥하고 수박 잠시 드시고 편하게 쉬시다가 거기에서 바로바로 해산하겠습니다. 그래서 뒷정리 좀 도와주시고 다음 주 서사님과 함께하는 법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보은기도 및 상반기 마무리 정리하고 봉화골 잠시 쉼과 여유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로 전주의 김여사 저기 꼭 끝날 때 되면은 와 있는 이분은 꼭 인사를 드려야, 드려야 돼요. 예. 끝날 때만 되면 딱 와 계신 분 계시는데, 자, 얘가 오늘 마이크
어, say hello.
Uh, hello, hello everyone.
어, 오케이. Say hello. Say some word.
말씀하세요.
Uh, nothing, I'm just grading the papers, exam papers.
음. 아, they are they are going on picnic today. So say good word today.
Oh, okay. Okay, so have a good time and uh, yeah, maybe we'll come soon.
응. 저기 그 오늘 그 소풍 가시는데요. 소풍 가셔서 좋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시라고. Have a good time. Have a good time 그러네요.
Yeah.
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저기 우리 교단에 우리 성화님 처음 오신 분이 계세요. 우리 원불교도 처음이십니다. 성화님 잠깐 나오시겠어요? 여기 앞서 제가 그래서 소개 한번 시켜드려요.
우리 홍씨입니다. 홍길동의 후손이십니다. 나이는 아흔아홉입니다. 미혼이십니다. 좋은 분이 있으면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번에 영상 선생님 집에 같이 갔다 오고 직장은 이천에서 일을 하고 있고 숙소가 도망인데 피곤하실 텐데도 이렇게 나오셨어요. 매주 나오라고 못해도 또 자주 뵙기로 했는데 자기들이 잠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금방 예, 주님께서 설명해 주셨는데, 평소에 원불교에 좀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 어머님은 좀 기독교 성향이 강하신 분이고, 저는 이제 어릴 때 뭐 이제 어머님의 강, 강요로 교회도 다녀보고 이제 다른 종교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뭐 언제부턴가 예, 많았어가지고 예전에 충주 살 때 한번 충주 그, 그 당에 방문, 방문한 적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 그 후로 이제, 이제 어떤 계속 어떤 이, 이 다니려고 했었는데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이사를 이제 몇 번 하게 됐습니다. 충주에서 증평으로, 증평에서 이제 동으로 왔었는데 아무튼 이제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가족같이 우리 늘 열 명 뭐 이내로 보는데 동아님 자주 보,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전주 김여사 잘 들어가세요. 음, 뭐라고 하는지 안 들립니다. 아, 어, 맞췄습니다.